네, 조심히 다뤄주세요. 예. 조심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에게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주로 백패킹 또는 미니멀용으로 작은 테이블이 있죠. 그래, 이것도 박스이긴 하지만 테이블용으로 사용하니까 테이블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런 테이블만 사용을 하다 보니 제대로 된 테이블을 한번 구입하고 싶었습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게 바로 스노우피크의 IGT다. IGT, 바로 International Golf Training의 약자죠. 오늘은 IGT를 보러, 사실은 사러 갈 겁니다. 예. 아이고, 저희 또 우리도 IGT 보러 왔는데 또 미리 미리 보고 계신 분이 계시네. 아이고, 이거 막 우리만 없다니까? 어? 우리만 IGT가 없어. 어. 그러니까 내가 이걸 보고, 야, 이제는 테이블이 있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게 너무 비싸서 살 엄두를 못 냈거든요. 이제는 좀 사도 될 것 같다. 어? 그러니까 IGT를 나름대로는 공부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이게 한 번 검색을 때리니까 알고리즘이 계속 IGT를 띄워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사지 말아야지 사지 말아야지 하는데 계속 나오는데 어떻게 해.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 응? <laughs> 이렇게 왔으면은 산다라고 이제 결정을 한 거랑 다름이 없다. 응? 어떤 구성으로 살 건지만 이제 생각을 하면 되고, 과연 금액이 얼마나 나올지 그게 좀 걱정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게 맞다라고 하면 이제 레귤러 프레임인가? 레귤러 프레임 하나 하고 multifunction 테이블인가 뭐 그게 하나 있어요. 그거 하고 그다음에 다리 그렇게 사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유닛들을 꼭 필요한 필수 유닛들을 좀 구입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솔직히 버너는 굉장히 많은데 이게 있어야 돼. 안 그래, 다람쥐니? 이 버너가 있어야지, 그래야지 IGT가 완성이 되는 거야.
아니, 근데 그냥 있는 거 써도 되지 않나?
있는 거 써도 되지. 저 박스에다 해가지고. 근데 이제는 좀 내가 말씀드렸잖아. 이제는 테이블을 좀 하나 갖고 싶다. 응? 제가 지금 생각하고 온 게 레귤러 프레임이랑 그 다음에 regular multifunction 테이블 하나 하고, 우선 그 구성에다가 플랫 버너 요거 하나랑 스탠으로 두 개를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거기까지만 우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저런 랜턴 스탠드 있잖아요. 저런 거, 저희 TAA라 그러나요?
네, 맞아요.
공부 많이 했습니다. 유튜브에 계속 봐. 계속. 유튜브 설명 잘 하시네. 유튜브에는 없는 게 없어요, 여러분. 그렇죠?
네, 맞아요.
TTA인가요? TTA?
TTA.
TTA. 이게 레귤러 프레임이죠.
네.
요거 하나에 얼마예요?
요 프레임만 19만 4천 원이고, 그다음에 이제 네, 다리가 별도인지 다리도 이제 두 개가 한 조인데 이제 그것도 거의 한 5, 6만 원 정도 합니다.
다리는 별도죠. 그러면은 거기다 멀티까지 하려면 다리가 세 조 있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공부 많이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또 이제 모르고 오면 또 눈탱이 당할 수 있거든요. 뭐 필요 없는 거. 근데 야후 캠핑 그러지 않아.
네, 그럼요.
걱정하지 마시고.
정직하게.
딱 그렇게만 하면 우리가 좀 이제 그 테이블 다운 테이블 세팅을 하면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시작은 대부분 그렇게 하시는데 이제 결국에는 좀 더 확장해서 쓰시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네, 시작만 이렇게 하시는 거.
자, 그럼 얘기 잠깐 하고 100만 원이라 <laughs> 얘기 잠깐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민희진 대표님하고 얘기 좀 하고. <laughs>
아니 그냥 굳이 나는 이걸 살 필요가 있을까 막 그냥 계속 그 생각이야. 그냥 박스 놓고 쓰면 되지.
응?
그냥 박스 놓고 쓰면 되지.
그러면 저기 그 뭐지, 멀티 <laughs> 좋다고 하네요.
네. 네.
<laughs>
이게 지금 아마 촬영된 거는 아마 모를 거예요. 도토리님이 지금 잠깐 이제 차에다 뭐 좀 갖다 놓으러 갔는데, 솔직히 이런 거 뭐 사는 거에 대해서 막 뭐라고 그러진 않아요, 제가. 왜냐면 이제 다른 데 돈을 막 쓰거나 그러진 않거든, 진짜. 뭐 하나 살려면 진짜 고민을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장박 때, 올 돌아오는 겨울에 장박 때 한번 좀 세팅 한번 해보고 싶다고 이제 되게 오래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나는 이렇게 갑자기 오늘 와가지고 이렇게 그냥 구경 온 줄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사는 거야, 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막 열받는 거지, 그냥. 응? 막 의논을 하고 오늘 와가지고 좀 이제 좀 구경을 하고 사겠다 이러면 되는데, 그냥 와가지고 그냥 사, 그냥. 그게 그냥 화가 엄청 나는 거지, 그냥. 응. 뭐 사는 거 가지고 뭐라 그러잖아. 저 이렇게 막 쪼잔하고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근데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지난번 바람이라는 때랑 똑같은 거야. 응. 그냥 박스 하나 넣고 쓰면 되지 뭐 저게 뭐 필요하다고 사는지 모르겠어, 나는 진짜. 응.
하나씩 들었습니다.
요게 근데 또 이제 파우치는 별도죠.
맞아요.
아, 파우치는 여기 없죠.
파우치도 있는데 이제 스노우피크 정품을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캠핑 아이지, 예, 디얼스 이런 회사 제품 쓰실 수도 있는데
서드 파티.
그런 걸로 주세요.
가장
가방은 그런 거 괜찮지.
그런 걸로.
네.
<laughs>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요.
네.
저희는 거의 1박 2일로 다니잖아요.
네.
근데 굳이 이런 게 필요가 있어요? 박스 하나에다 그냥 올려놓고 써도 되지 않나?
그렇긴 한데 저도 이제 대부분 1박 위주로 다니거든요. 근데 이제 IGT를 들고 나가는 게 아무래도 이게 좀 보기도 좋고 또 설치해서 하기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하, 전문가 의견을 들어줘. 우선 좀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대표님 괜찮으실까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laughs> 예.
그럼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제가 해놓겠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저희 구독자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뭐 IGT를 한 200만 원어치 사갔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종종 계세요.
그래서 나는 그게 말이 되나 싶었거든요. 무슨 테이블이 얼마 안 나왔어. 한 14만 원 나왔어. 아, 예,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예, 조심히 다뤄주세요. 예. 조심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휴.
다음 날입니다. 예. 어제 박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집에서 한번 세팅을 해봤어요. 집에서 세팅했을 때는 T 모양으로 세팅을 했어요. 그러니까 multifunction 테이블을 이쪽으로 빼는 거지. 근데 그 클램프라 그러나? 그거를 집에 놔두고 와가지고 그냥 나란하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어때요, 다람쥐님?
그냥 돈 쓴 티가 전혀 안 나는 것 같아서. <laughs> 되게 초라해 보여요. 이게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저희도 엄청 고민하고 산 거고. 근데 딱 폈을 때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그 돈에 비해서 돈 쓴 티가 아예 안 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첫인상은 일단은.
나도 어제 깜짝 놀랐어. <laughs> 이게 단가? 영수증을 내가 몇 번씩 봤잖아? 근데 맞아. 근데 이게 스노우피크가 장사를 진짜 잘하는 거야. 프레임 따로, 다리 따로, 이 유닛들 따로 하니까 돈 빼먹기 좋은 거야. 다람쥐님하고 저하고 똑같이 든 생각이었어. 이게 돈 쓴 티가 안 난다. 왜? 야후 캠핑에서 봤던 그 세팅을 보고 와서 요렇게 세팅을 하니까 상대적인 박탈감이랄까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근데 우리만 생각하는 게 아닐 것 같아. 다른 분들도 요 정도 세팅을 하면 좀 그런 느낌이 드는데, <laughs> 근데 옆에다 이렇게 뭐 붙이고 뭐 하고 막 이러면은 좀 예쁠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못할 것 같아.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다람쥐님이 어제 굉장히 반대를 했거든요. 앞으로 이제 다람쥐님이 사용하고 나서 어떻게 바뀌는지 그걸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상태로 저는 사용을 할 겁니다. 아마 장박 때 확장을 할지는 그건 미지수야. 그때 가봐야지 알 것 같고, 전체적인 느낌은 야, 돈 쓴 티 안 난다. 그런데 잘 만들었다. 이래서 IGT, IGT 하는구나. 희망회로를 돌려봅니다. 예.
근데 나는 우리 집 식기들이 있잖아. 사용하는 식기들이 여기면은 진짜 충분하거든? 근데 굳이 이게 있어야 되나 싶기는 해.
11년 만에 테이블을 장만했습니다. 잘 쓸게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
근데 쓰다가 별로면은 방출할 수도 있어.
개소리 하지 마. <laughs> 방출을 무슨 방출이야. 쓰는 거지 그냥.